근데 뭐가 여러분들 운영자님 마음대로 명예훼손이라는 거죠? 대한민국 검사하고 판사가 명예훼손이 아니다, 무죄라고 떴는데 운영자님이 뭔데 정배우가 명예훼손했다는 거죠? 아니 이게 중국이에요? 북한이에요? 진짜 공산당입니까? 비판하고 비하는 구분을 하셔야죠, 운영자님. 저기 서슬기 대표님 보고 계세요? 아니 대한민국 검사하고 판사가 정배우가 명예훼손 고소당한 거 무죄고 죄가 없다는데 운영자님이 뭔데 뭐가 명예훼손이라는 거예요? 제목 바꿔달라 해서 바꿔줬잖아요. 뭐라고요? 위 안내드린 사항은 타 BJ 엉두님과 관련된 즉 타 BJ 개개인 간에 발생한 이슈. 개개인 간의 이슈인데 그러니까 이해가 됩니다. 클리나티님이 말씀하시는 건 이해가 되는데 그냥 개개인 간의 그냥 사적인 그냥 이슈가 아니라 지금 뭐 국민일보 나오고 뭐 실검 뜨고 난리가 났잖아요. 그냥 이게 개개인 간의 이슈가 아니잖아요. 그리고 지금 고소까지 하는 내용이고 비판하고 비하는 구분을 하셔야죠. 클리나티 19님 맞아요? 아니에요? 아니 제재할 거를 제재해야지. 이러면은 이럴 거면 망부님 제재하세요. 망부님 왜 가만 놔두세요? 클리나티님. 이럴 거면 중국 가서 그냥 중국 겨들어가서 그냥 에? 뭐 공산당이요? 중국에서 플랫폼 사업하세요. 서슬기 대표님 보고 계시죠? 아 적당히 하셔야죠.